잔치면 또 뭐가 있어야 돼? 잔치면 여러분들 제가 뭐가 있어야 하겠습니까? 난 잔치라면은 뭘 해야 되겠어? 노래? 음주 가무? 김치찜! 잔치면 김치찜이죠. 자, 지금 김치찜 주문한 거 지금 배달 도착했기 때문에 그 김치찜 안에다 들여놓고 오겠습니다. 지금 당장 먹을 건 아닌데 밖에 있으면 추워 뒤지니까 김치찜이. 그래서 잠시만 기다리세요. 아, 아니지. 나 생일이잖아. 니노 썬데이 씨, 이 방송 보고 계신가요? 김치찜 안에 들여주세요. 나 생일이잖아. 그거 하나만 해줘. 니노 썬데이 씨, 방송 보고 계시면은 문 밖에 있는 김치찜 좀 들여놔주세요. 식탁 위에 올려놓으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나 생일이야. 이렇게 하면은 김치찜이 나갔을 때 식탁 위에 올려져 있을 것입니다. 여긴 식탁이 아닌데? 이거 식탁 아닌데? 김치찜이 여기로 배달이 올 줄은 몰랐는데. 로보 잔 좋아하는 거 잔뜩 하면서 오래 봅시다. 태어나줘서 고마워요. 5만원어치 연료 감사합니다. 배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연료도 감사합니다. 그치, 잔치하면 김치찜이지. 김치찜 맛있는 냄새 난다. 이따가 먹어야지. 이따가 잔치 선물 뜯고 밥도 먹고 이따가 할 것입니다. 전 배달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잔치엔 노래가 있어야죠. 나 노래할 거야.